영상에 또 담아드리겠습니다.
한 말씀 할까요?
네.
아, 오늘은 날도 흐린데 조카가 삼촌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길 안내부터 먹는 것까지 오늘 하루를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소홀한 점 있으면 우리한테 죽습니다. 조카는. 파이팅!
책임이라는 단어를 전혀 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뒤에서 보니까 여잔지 알겠어? 야, 진짜 오늘 해가
기가 막힌 날인데.
기가 막혀.
아휴, 참 날이 어떻게 이렇게 잡혔는지.
올해는 비가 너무 많이 와.
너무 많이 와요.
아, 이게 3시에 일어나는 병이 없어져야 되는데 늦게 자도 3시에 일어나.
예.
평생을 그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7시 돼서 또 잤네. 그러니까 눈 떴더니 8시 반이야. 후다다닥 씻고 왔지.
8시 반.
예.
그래도 8시 반에 깨셨네.
예. 후다다닥 씻고 왔지. 그러니까 일찍 깨면 한 30분 더 자줘야 돼.
맞아요.
자기가 자는 시간은 지켜야 돼.
오다가 졸려서 안성휴게소에서 20분 잤어.
예. 많이 걱정이 되네.
그래 늘 걱정. 물가 애 내놓은 것 같다니까?
많이 걱정되네.
아유, 나 그렇게 웃지도 말고 이래라 했는데 내가 참 어이가 없어서 큰 웃음이 나오네. 아유.
물가 애 하나 내놓은 것 같아.
그래야 보살피는 사람들도 재미가 있는 거요. 애가 울고 그래야지 좀 달래는 맛도 있지. 울지 않아 봐봐. 아우, 잘했어.
이게 토지가 이만큼 있으면은 저기 무슨세 나오잖아.
예.
이거 한 3천, 한 10,000평 있는 사람들은 한 달에 한 2천만 원 나올걸?
음. 한 달에?
한 1년에, 1년에.
아, 근데 그거 이렇게 저렇게 많이 피해서 세금 덜 낼 것 같은데. 그게 저기 집가가 얼마인지에 따라도 다르잖아요.
그게 무슨 세야? 그 저기 토지 농사 지면 나오는 거. <coughs>
뭐 모르겠어. 우리 그런 농사 안 지어가지고.
농사 지면 300평 이상 되면 나오죠.
음. 근데 요즘에는 농사 지으려는 사람이 별로 없어서 그것도 아마 많이 어떤 뭐 많이 다를 거예요.
그게 아니라 왜냐하면 지금 농사 짓는 사람이 줄기 때문에
그거를 자꾸
예.
농사 장려금이야, 그거 지라고.
어,
그러니까 그게 좀 더 준다는 얘기야.
아,
농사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장려금을,
자꾸 줄어드니까 농사를 지라고 장려금 주는 거야.
음, 아, 장려금을 그렇게 준다고? 아, 그건 그렇겠네요.
형이 말을 거꾸로 해갖고 세금을 낸다는 것처럼 그랬잖아.
어, 세금을 2천만 원 낸다고 그러고.
아이, 사람들아, 앞뒤가 잘 맞게 했는데 해석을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그 말을 앞뒤를 좀 잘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해야지.
이 사람들이 뭘 또.
아니 두 명이 똑같이 들었잖아.
아이, 두 명 다 돌대가리지.
농사 장려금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그렇지, 그거지.
아니 그 뭐 세금을 낸다 뭐 이러니까 아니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아이, 애게 그래 뭘.
아유,
야, 그 안에 그 녹취된 거 이따 틀어줘라.
아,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갖다 치지 뭘
아유,
<laughs>
또.
이게 야 우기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어.
사람을 두 번 죽일라 그래.
그때는 우기는 사람들한테는 녹음을 딱 틀어주면은
사람을
녹취, 녹취.
녹취를 딱 틀어주면은 찍소리 못해.
두 번을 죽일라 그래.
그냥 저 혼자만 들을게요.
그래, 그래. 어서 들어가. 야, 여기 뭐 자전거도 없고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예.
야, 조심합니다. 그래가지고 사람 치고 많이 나오는 사람이 많아서.
맞아요. 그래서 한강에서 자전거 타려면 블랙박스 달고 타야 돼. 그 영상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요 카메라를 산 게 이런 거 찍는 것도 있는데, 그 애들 어릴 때 동영상, 아, 그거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최근에 어떻게 찾아서 봤어요. 그래서 어머니 영상을 좀 많이 남기려고요. 정수 엄마가 많이 좀 찍자 그래서.
저 엘리베이터 있는 데까지 쭉 가는 거야. 좋다. 아. 자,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난 이 정도로 하니까 좀 갖고 좋네.
아, 여기가 원래 그 정도 달리기 좋아요.
나이
아니, 이제 아까 초반에 출발했던 자리, 그 길이랑 또 만나기도 해요. 근데 가는 거지.
It's now or never. We rise before the sun. The moment they realize it, will be gone. They put us in the fish tanks and fed us with their lies.
원술 보는 길은 좋은 자전거 탈 필요 없어. 왜냐면 사람이 많으니까.
Till they turn our blood to ice. We're running for our lives, fast like the They never have a chance to take us down. They try to turn our voice into a whisper. We're racing against time tonight. They gather all their armies and summon their allies to squeeze us into cubicles like flies. And we're running for our lives, fast like the blizzard. We never have a chance to take us down. We try to turn our voice into a whisper. It's two against the world tonight. And it's two, and it's two against the world. And it's two, and it's two against the world. 'Cause we're running for our lives, fast like the blizzard. We never, never take us down.